안녕. 오늘은 완도 2박 3일 여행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어. 첫날엔 신비한 바다 정원 보고 한 입에 꼬막 비빔밥 흡입. 둘째 날엔 짚라인에 몸을 실어 신나는 모험을. 그리고 마지막엔 완도타워에서 석양을 바라보며 여행을 마무리. 진짜 잊지 못할 추억이 될걸? 완도에서 만나. #완도여행 #2박3일 #여행스토리. 완도 신비한 바다 정원은 대한민국 전라남도 완도군에 위치한 해양생태 박물관이자 체험 공간입니다. 이곳은 자연 보존구역인 신비한 바다 정원을 중심으로 해양생물 다양성과 환경 보전에 대한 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곳입니다. 완도 신비한 바다 정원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양생태 박물관. 신비한 바다 정원에는 해양생태에 관한 다양한 정보와 전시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바다 생물의 다양성, 해양 생태계의 중요성, 그리고 환경 보전에 대한 중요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수중 관찰선. 신비한 바다 정원은 수중 관찰선을 갖추고 있어 방문객들이 마치 해저 생태계를 탐험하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유리창으로 구성된 이 선상에서는 다양한 해양 생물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생태 체험 프로그램. 바다 정원은 다양한 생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방문객들이 직접 해양 생태계를 체험하고 배울 수 있도록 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해양 생태 탐사, 바다 생물 관찰, 해양 생태계 보전 활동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생태 보전 활동. 완도 신비한 바다 정원은 해양 생태계의 보전과 지속 가능한 관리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해변 청소, 해양생물 보호, 해양오염 예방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관광 및 교육 프로그램. 바다 정원은 관광 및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 가족, 단체 등 다양한 방문객들에게 해양 생태 및 환경 보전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완도 꼬막 비빔밥은 한국의 전라남도 완도 지역에서 유래한 전통 음식 중 하나입니다. 꼬막은 한국어로 바지락과 비슷한 해산물을 의미하며 완도 지역은 특히 꼬막이 풍부하게 서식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완도 꼬막 비빔밥은 신선한 꼬막을 주 재료로 사용하여 만들어지며 다양한 채소와 조미료를 함께 섞어 즐기는 한국의 전통 채식 요리인 비빔밥의 한 종류입니다. 완도 꼬막 비빔밥은 다음과 같은 주요 재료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신선한 완도 꼬막. 완도 지역에서 잡힌 신선한 꼬막을 사용합니다. 꼬막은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감칠맛을 가지고 있어 비빔밥에 고소하고 매력적인 맛을 더해줍니다. 다양한 채소. 채소는 당근, 오이, 상추, 파프리카 등 다양한 종류와 색상의 신선한 채소를 사용하여 준비됩니다. 이는 비빔밥에 신선하고 다양한 맛과 영양을 더해줍니다. 조미료와 소스. 완도 꼬막 비빔밥에는 고추장을 비롯한 다양한 조미료와 소스가 사용됩니다. 고추장은 풍부한 맛과 향을 내며 고추장과 다른 재료들이 조화롭게 섞여 맛있는 비빔밥 소스를 만듭니다. 계란과 김. 일부 버전의 완도 꼬막 비빔밥에는 계란 프라이나 계란 후라이를 올려 추가적인 영양과 맛을 더합니다. 또한 김미역 또는 김가루를 뿌려주어 비빔밥에 풍미를 더해줍니다. 완도 꼬막 비빔밥은 보통 비빔밥 그릇에 밥을 담고 위에 꼬막과 다양한 채소를 올려놓은 후에 조미료와 소스를 넣고 잘 섞어서 먹습니다. 이는 쫄깃한 꼬막과 신선한 채소, 다양한 조미료와 함께 어우러져 맛과 영양이 함께 어우러진 건강하고 맛있는 한국의 전통 음식입니다.